안녕하세요. 누구나 선불폰입니다. 오늘 영상은 통신 연체가 있어도 연체로 인해 정지된 폰도 모두 개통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개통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선불폰은 요금을 먼저 충전하고 사용하기 때문에 통신 연체가 있어도 신용불량자도 모두 개통이 가능합니다. 선불폰을 개통하는 방법은 크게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방문 없이 집에서 간편하게 온라인으로 십 분 만에 개통하는 온라인 개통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전국에 있는 대리점으로 예약하여 방문하는 대리점 방문 개통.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 온라인 개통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개통을 위해서는 추가 인증을 준비해야 합니다. 추가 인증은 네이버 인증서, 카톡페이, 토스, 신용카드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여 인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심이 필요합니다. 유심은 전국 편의점에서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L 유심은 전부 개통이 가능하며 K 유심은 문의 주시면 어떤 유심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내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N텔레콤을 검색하고 검색되는 K망 또는 L망 앱을 받아서 설치합니다. 앱을 실행하고 첫 화면에서 신규 개통을 클릭하고 선불을 클릭하면 팝업되는 인증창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여 인증합니다. 이후 태블릿 소유자 번호를 입력합니다. 태블릿 소유자 번호는 이이사구 이육오를 입력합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번호를 선택하고 구매한 유심의 카드에 적혀있는 유심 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내가 사용할 요금제를 선택하고 마지막으로 서명하면 개통 신청이 완료됩니다. 온라인 개통 신청을 완료하고 원하는 방법으로 저에게 말해주시면 빠르게 개통이 완료됩니다. 온라인 개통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담 시 전국 칠십 개의 대리점 중에서 가장 가까운 대리점으로 예약해드립니다. 언제든지 상담 주시면 간편하고 빠르게 개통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